짜잔! 집 밖으로 나와봤습니다. 겨울이라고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또 제가 활달한 성격이어서 밖에 <laughs> 나가는 걸 좋아해서 왔는데 약간 새로운 운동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와봤거든요. 번지 피트니스라는 건데
<laughs> 그렇지.
안녕! <laughs> 과연 할 수 있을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뭐 새로운 운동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배워보려고 왔습니다.
네.
네. 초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아이들도 많이 하고, 네, 시니어분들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저 하고 가서 육아할 수 있는 거죠, 집에서?
아, 그럼요, 그럼요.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한 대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 하네스를 고리 걸어주시면, 네, 이 상태로 이제 운동을 하게 됩니다.
저 올라가나요? 어머머! 어머, 진짜요?
네.
이러고 한다고요?
한번 일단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네.
여기서 한번 앉아볼 거예요. 투명 의자 앉듯이 한번 앉아볼까요?
어떻게 앉아?
여기 몸무게 다 주시면 돼요, 그냥.
어떻게요?
발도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가볼까요?
아, 이렇게? 어!
맞아요. 네. 완전히 힘 빼고 이렇게 앉았을 때 이게 이제 안전한 상태, 점검이 잘 된 상태입니다.
아, 이렇게? 아, 이게 안전한 상태예요?
네, 맞아요.
우와.
자, 한번 이제 일어나서 움직여 볼게요.
이것만 해도 운동되는 느낌인데요?
<laughs> 자, 스쿼트부터 간단하게 우리 앉았다 일어났다 한번 해볼 거예요, 같이.
됐다. 네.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셋, 좋아요. 넷, 한 번 더, 다섯. 네, 전혀 힘들지 않죠, 그렇죠?
아, 내려갈 때 안 힘든데 올라올 때 좀 힘을 주는 거 맞아요?
아, 쓰나요? 올라올 때 내 다리 힘뿐만 아니라 얘가 도와주잖아요.
튕겨 나갈 것 같아요. 마음이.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그 탄성 이용하는 겁니다.
네네.
이게 우리 마치 그 방방 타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런지 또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렇죠?
<laughs> 가고 싶은데 안 가죠. 어떡해요?
갔다가 왼발 디뎠다가 돌아오고.
된다고요?
그래서 네, 좋아요.
아! 와!
다시 한 번 더 <laughs> 디뎠다가 돌아오고, 한 걸음 더 디뎠다가 돌아오고.
아, 안 가요. 우와, 어떻게 가요?
근데 이걸 우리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코어 힘 쓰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네네네.
사실 코어에 힘 주세요 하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이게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누가 내 배를 때리려고 할 때 그걸 맞아줄 수 없으니까 힘주는 느낌이랑 가장 흡사해요. 한번 다시 해볼게요. 오른발부터 시작. 하나, 그렇지.
가야 돼! 아, 안 가죠.
넷, 한 번씩 더.
오!
다섯, 그렇죠.
아, 약간 이 리듬감이 있어야 되네.
여섯, 맞아, 맞습니다. 좋아요. 네.
아.
이 친구 도움을 받아야만 할 수 있는 것도 좀 해볼게요.
네네.
자, 플랫이라는 동작인데 쓰러졌다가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laughs> 밑에서 푸시업.
지금 초보 단계 맞아요, 이거?
아, 네, 그럼요.
초보들이 와서 해요, 이거를?
네, 그럼요. 자, 먼저 손을 앞으로 뻗어주시고 이 친구가 이제 스프링처럼 일을 해야 돼요.
떨린다.
플랫, 시작. 하나.
아, 진짜 안 내려가네. 왜 안 내려가?
맞아요. 안 내려가지죠, 그죠?
왜 안 내려가요?
얘가 너무 세서 그래요, 장력이.
아, 진짜. 와, 안 내려가요.
네, 맞아요. 시작. 하나. 어휴, 어휴. 아까보다 더 하셨습니다.
근데 안 날아가요. 이상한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어떻게, 와, 성공하고 싶다.
이게 눌리니까 소리가 나온 거거든요. 이거 소리 나오지 않게 숨 참고 내려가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그렇지, 그렇지. 시작. 하나. 그렇지, 그렇지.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더 내려가고 싶은데 안 내려가져요.
아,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뒤로 살짝 한 걸음만 물러나면 장력이 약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아, 이렇게? 아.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시작. 플랫. 밀면서 나이스. 그렇지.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진짜. 힘들다. 개그 아니죠?
아니, 잘했어요, 잘했어요.
저 화면에 어떻게 나오는 거야?
<laughs> 자, 이번에는 내 평상시 보폭대로 한 걸음 걷고 그리고 기대 주시면 됩니다.
와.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일직선일 수 있도록 몸을 곧게 펴주시고 먼저 스쿼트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러고 움직인다고요?
네, 이렇게 기울어진 채로 앉았다가 기울어진 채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발끝만 떨어지면 이제 점프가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요게 스쿼트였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발끝이 떨어지면 점프.
와. 오. 되게 멋있다.
근데 어때요? 되게 가볍잖아요.
네.
그죠? 얘가 잡아주니까 그런 거예요. 스쿼트부터 하나, 천천히. 그렇지. 그리고 지그시. 맞아요. 좋아요. 둘, 까치발 유지하고. 그렇죠. 후. 자, 이제 점프. 하나. 우. <laughs>
우와, 우와, 우와. 내 맘대로 안 돼.
그죠?
어떻게 한 거야, 지금?
맞아. 내 맘대로 안 돼.
기울인 상태에서?
그렇지. 기대해야 돼요. 맞아요. 하나, 점프. 그렇지. 둘, 셋.
<laughs> 나 그게 웃겨.
그렇지. <laughs> 자, 자, 자.
왜 이렇게 웃겨? 선생님들은 멋있는데 나 왜 이렇게 웃겨?
어떤 모양이냐면 제가 옆에서 보면 좀 엉덩이가 도망가 있거든요. 이렇게.
아, 맞아, 이거.
<laughs> 엉덩이 안 써서 그래요.
아,
엉덩이를 <laughs> 앞으로 집어넣어주면 돼요.
아.
<laughs> 다시 하나.
진짜.
좋아요. 먼저 기대고 기대고.
진짜 웃지 마요. 해봐. 진짜 안 돼. 진짜 다 웃고 있어, 앞에서.
두 개를 개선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계산해.
일단 첫 번째는 <laughs> 발가락으로 바닥 잡는 거.
아, 네.
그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상체를 안 쓰고 있어요.
아, 상태를.
그러니까 손은 이렇게 하면 돼요. 점프할 때 발끝 쪽으로 같이 뻗는 거예요. 그냥 던지듯이 툭, 툭.
아, 이렇게.
그렇지. 하나. 그렇지. 그렇지.
오, 좀 된다.
셋.
오, 좀 된다.
그렇지. 넷. 그렇지.
오, 오, 된다.
다섯. 여섯.
갑자기 돼. 오, 어,
일곱. 여덟. 두 개. 아홉. 마지막 열. 나이스.
우와, 오, 오.
아이, 훌륭합니다. 아이, 훌륭합니다.
아유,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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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된다.
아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유, 훌륭합니다. 이번에는 점프해서 X, X, X.
와.
요게 와이드 점프입니다.
와.
네 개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오, 그렇지. 셋, 그렇지.
와!
넷.
우와, 난다, 진짜. 우와. 우와, 재밌어. 우와, 우와.
잘하네.
와, 생각보다 재밌어요.
오, 잘하네. 오, 잘하네, 잘하네.
우와. 진짜 뭐 방방 타는 느낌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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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합니다.
오. 잘했죠?
오, 잘하네.
나 감동했어, 갑자기. 와.
번지 피트니스에서의 동작들이 무용에서 왔어요. 그 중에 하나를 한번 해볼게요.
네.
홉이라는 동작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요? 이렇게?
맞아요. 시작. 하나, 둘. 오, 좋아, 좋아, 좋아요. 한 번 더. 하나, 둘. 그렇지. 마지막 하나만 더. 넷. 하나, 둘. 그렇지. 좋아요, 좋아.
점프가 마음대로 된다, 그래도. 그죠?
맞아요. 훌륭합니다.
또 있나요?
훌륭합니다. 벌써 우리 뛴 지 40분이 됐거든요.
진짜요?
네. 우리 뛰지 않고 균형 잡는 거 그래서 한번 몇 가지 한번 해볼게요.
네네.
아라베스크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천천히 양손은 옆으로 펼치고 오른 다리를 뒤로 살짝 들어볼까요? 몸이 돌려고 해요, 그렇죠?
진짜.
네, 돌지 않게 발가락 힘주고, 그렇지. 발가락 힘주고, 그렇지.
와, 진짜. 와.
체중을 여기다 다 주는 거예요. 그렇지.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살짝만 더 세우고 힙을 앞으로, 힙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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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렇지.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와, 진짜 안 된다. 와, 그리고 왜 신발을 꽉 묶으라고 하신지 알 것 같아요.
그죠?
신발이 헐렁하니까 괜히 핑계 대, 지금.
맞아.
안녕. <laughs> 나 신발 한번 꽉 묶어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죠. 가슴 살짝 들고 골반 앞으로 밀고, 그렇지, 골반 앞으로 밀고, 나이스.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잠깐 쉬었다가 우리 요거 동작했던 것들 가지고 한번 조합해서 이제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네. 해보자. 자, 할 수 있다.
자, 베이스 포인트에서 스쿼트부터 갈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자, 오른발 런지 하나, 왼발 넷. 자, 플랫 하나.
아, 이거.
그렇지. 넷.
아, 이게 힘드네.
그렇죠. 좋아요. 자, 그리고 뒤로 레디. 하나. 뒤로 세 걸음 둘. Hop 갑니다. Hop. 발끝 앞으로 뻗어서 하나. 나이스. 한 번 더. 둘. 좋아요. 자, high knee up. 하나. 나이스. 좋아요. 한 번 더. 둘. 무릎 앞으로 찌르면서 마지막 와이드 점프. 하나. 마지막 와이드. 그렇지.
아, 훌륭합니다.
만족해, 만족해. 아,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로.
오늘 재밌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새로운 운동에 도전하는 건 좋아하거든요.
네.
꾸준히 못해도. <laughs> 그래서 오늘 도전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다음번에 올 때 제가 더 어려운 동작으로 해보겠습니다.
훌륭합니다. 많이 있습니다. 예, 많이 있습니다.
더 무궁무진한가요?
아, 그럼요, 그럼요. 많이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올 때는 밥을 꼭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훌륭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빼주세요. <laughs> 아, 이거 혼자 빼는 연습을 하는구나.